Eliminate the terrorists.
약간 IQ 말고 쟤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
도리도리.
근데 어코고 달리면 얘, 아 이제 각진다. 아 그래? 씨발.
뭔 소리야?
안 나오나 안 나오나 했다.
죽지 않는다.
빨핑이
You have located a bomb.
야, 밴드 힘밴드 있다. 밴드야.
아.
오, 뒤집번.
프로트 빠지고.
오야.
Nice.
아, 프로스트 다운.
Possession.
Last.
개실피.
One friendly operator
Last 왼쪽.
밴딧 밴 밴.
나 찍을게. 찍고 있어. 여전히 있어. 째고 있다, 째고 있다, 째고 반대로 간다, 돌아가다, 돌아간다.
저 포스트가 ping 찍었다.
Op 4 last stop standing.
아! 와.
서로 반대.
야, 기본cam 기본cam.
Ping 열심히 찍고 있어.
흰밴. 흰밴 쪽도 있다.
구석에.
흰밴.
컷.
Nice.
Nice.
Eliminated. Friendly
아, 씨.
괜찮은 것 같은데 잠깐만.
카피탕 들어갔어요. 흰밴. 설치 중.
설치 저지 중.
Bomb defuser in place.
아, 설치했네. 아, Cam은 있어 일단.
Located the defuser. Destroy it.
계단에 있었어.
아, 몽따리야.
해체 중.
각 안 나와요.
해체했다.
Nice. <laughs> 역시.
거기에다가 연막을 던져줬어.
씨. 뭐지? 오케이.
그거 문짝으로 들어오는 거는 내 쪽에서도 보여.
오케이. 뭐야, 뺐나?
여기 한 명 있다.
새거리 쪽에. 어.
조피아 옮겨간 건가?
아, 미친 뭐야 이거. 구글 플레이.
그냥 절로 간다.
구글 플레이 갑자기 날 엿먹이네.
에, 오, 누구 뛰어왔다.
Op 4 last.
남은
이온 반저지.
나한테 대처.
10 seconds to go.
맞춤기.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Drop the defuser. The defuser is now secured.
비질 잡았다.
오케이.
잠깐만 기다려. 지금 분수대로 가는 중. 분수대 clear.
아야 아파라.
민호
복도 와 있어.
리전 컷.
Last 비치. 야, 여유 있는 사람
아, 이쪽 복도 방향, 복도 방향. 그 분수대.
Open the door.
아, 분수대 복도.
폭탄 해창이 설치하고.
뭔데?
Bomb defusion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어? 오, 뭐고? 왜 headshot 안 맞노?
Op 4 eliminated.
당황했다.
Pre-fire를 생각해.
잡았다.
Nice 리전 컷.
드론링 해볼게.
어딜 깝쳐, 씨. 존나 아프다. 고독. 고독밖에 안 맞았다, 이 개새끼들아. 어딜 덤벼. 입구에 뮤트 파괴했다.
철창.
뭐야, 설치네?
잠깐만, 일단 나 온다, 온다, 온다.
니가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잠깐만, 아니, 나 droning 때문에 순간 바로 갈라 했는데.
뒤에 씨발. 목마 박물관, 박물관 비질, 박물관 비질. 피치 네가 push해줘야 된다.
오, 야, shotgun이야, 아저씨? 무섭다. 아주 날카로워. 아주 날카로워. 아주 무서워.
오케이, 비질 컷. Last 비질. 어디야 사이트?
해체한다.
오케이.
아주 무서워.
Eliminated.
야, 사마귀 잡으러 가. <laughs>
오케이.
블랙비어드의 파워.
피츠, 카이리의 목숨을 끊어줘.
어디 가 있는 거였어?
아, 우리들밖에.
Eliminate all hostiles.
응?
아저씨, 두 번째요. 새그리가 있어야지.
정말 놀랍.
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
아.
What?
나는 왜 행복할 수가 없어.
뭐지?
서마이트 돌았어요.
난 새그리가 보고 있는 줄 알았는데.
파이팅. 차고 온 것도 잡았고. 서마이트, 아니 서마이트란다. 대처. 파이팅.
그 맞아도 괜찮다, 이거. 대처.
터지진 않는데. 오우 야.
그냥 차고 달려버리네.
Hibana.
Seconds.
아씨. 아, 못 잡았다.
Time expires in 10 seconds.
황금방 둘 다 in이다 지금.
One OpFor remaining.
Hibana.
한 명밖에 없어요.
5 seconds remaining.
B 히바나.
없나 보다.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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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Nice.
예.
You're out of time.
와, 아무것도 안 했다.
디퓨저 어디 있었냐? 디퓨저 어디 갔냐?
응?
디퓨저. 아!
Nice.
뭔데? 지하에서 왔다. 동굴 동굴. 동굴 트위치.
지하 동굴이래. 피치 조심.
아씨. Vertical 저 구멍 때문에 씨.
응반저지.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오케이.
뭔데?
15 seconds left.
바에 드론 cam 아직
지키맥이다.
와, 15초.
살아있거든. 지킴 계단을 봐. 바는 cam 있어.
10 seconds left.
둘 다 밑에 있는데요? 소리가.
근데 이거 주워서 못 가져가겠다.
5 seconds left.
죽어도
히바나 남았어요.
에이!
못한다.
이겼다.
<laughs>
Nice.
Time
카판이 죽어도 해냈다. <laughs>
들어가?
바로 들어가. 아무도 없어 사이트에 지금. 바로 강설각.
Bomb defusion initiated. Protect
와, 카이드 진짜 끝까지 저기 있네?
아, 젠장. 내가 저걸 못 잡지 씨.
아,
야, 해체 같은데. 아닌가?
야, 피치야, 너 너무 늦다.
流星残血。
Nice.
아, 뒤에 왔네. 씨, 뒤에 왔노.
아, 젠장. 해창이 왼쪽. 오른쪽에도 있고.
아, 양각이다.
아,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피치 너 너무 느려.
피치 느려, 느려, 느려. 갔어, 저기 있다.
그냥 달려. 그냥 달려.
응?
달려, 달려. 아, 피치 너무 느려.
The defuser has been destroyed. Mission failed.
아, 피치 그거 강설한다고 얘기했을 때 그냥 그 포기하고 우리 쪽 오지. 너무 거기 매달렸다 너.
카이드가 좀 빨리 뺄 줄 알았는데.
아!
위험하다, 위험해.
You have located a bomb.
여기 현금방은 내가 일단 보고 있을게.
아, 밴딧 못 막았어.
B.
제가 바깥 보고 있을게요.
나 바로 설치한다.
세트? 아, 막 쏜다, 막 쏜다, 그냥.
여기요.
아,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아, 일단 설치는.
씨발, 임팩트가 몇 개야, 도대체.
공사를 갑자기 하네.
One OpFor remaining.
해창이, 아, 해창이, 해창이. 잡았어.
아, 여기 있다, 뒤에.
저거.
어디, 씨.
Nice.
OpFor neutralized.
어딜 방패인데, 씨.
Mission successful.
까치고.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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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쟤네들 아까부터 사이트 한 군데를 이상하게 내려준다.
뭐야, 매버릭 넘어왔어?
아, 블루 넘어왔어요.
오케이.
아씨, 몇 명 있네.
대처.
애들이 날 알고.
블루월 대처 블리츠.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다 양각으로 잡혔다.
오케이.
Op 4 has placed a defuser near a bomb. Destroy it.
블리츠 있어. 조심하래. Nice.
아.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have been neutralized.
아깝다.
미라가 핵냄새가 나는 느낌인데 뭔가.
미라 컷.
근데 컷 당했네. 아닌가?
아, 나 드론이 없어서 못 본다 이제.
야야요요요요요. 아, 이걸 셀까네.
아, 나
왔다 대가.
안 넘어왔.
4 last stop standing.
뒤에
태그리 카이리 쪽에.
그냥.
그냥 존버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어, C4. 아, 쫄렸다.
Op 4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걔 잡았노.
오케이, 이겼노.
큰 타워, 짝, 큰 타워, 큰 타워, 큰 타워.
한 명 짝타. 극타지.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아, 씨발. 헤비인데 왜 이렇게 빨리 뒤지지?
Nice. Last 왼쪽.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어, 이상하게
오, 클러치!
Wow. <laughs>
<laughs>
아,
부상?
Nice.
아니.
하하하하. 어?
나 드론도 없어갖고 더 못 보는데.
나도.
나 니네 쪽으로 합류할까?
그래도 좀.
내 시간이 없어. 30초밖에. 나 드론 없어.
아, 합류할게. 나 드론.
그냥 뚫어달라 했는 건데 내가.
아, 다 썼어 나.
Op 4 remaining.
어?
Drop the
Smoke.
오씨.
아, smoke.
The defuser is now secured.
고독이라니.
You have located a bomb.
아, 뭔데?
들어가서 왼쪽이다.
저 있는데?
들어가서 왼쪽.
15 seconds remaining.
뭐, 나 안 보이는데 제가 내가 봤네.
또 해창이 똑같은 상황이네.
10 seconds left.
여기다. 어!
더 걸렸네.
5 seconds left.
Nice.
Nice.
오씨.
Op 4 neutralized.
개쩔렸다.
Mission successful.
아, 노매드 좋아.
야, 나 맞았는데, 뭐지?
한 발만 맞았나봐.
노매드 좋아. 노매드 좋아.
아이씨. 한 발 데미지가 얼마나 약하면 내가.
Secured.
어!
Bomb has been located.
뭔데? 저 있는데?
들어가서 왼쪽이다. 들어가서 왼쪽.
15 seconds left.
뭐, 나 안 보이는데 제가 내가 봤네.
또 해창이 똑같은 상황이네.
10 seconds left.
여기다. 어!
더 걸렸네.
5 seconds left.
Nice.
Nice.
Op